십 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국가관리위원회는 양곤 오칼라파 남부 타운십에 있는 조모툰 유엔 미얀마 대사의 부모 소유의 집을 방문하여 압류 통보서를 부착하였다고 합니다. 군경찰이 집안 수색도 진행하였으나 이미 부모들은 위험을 인지하고 대피를 하여 체포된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쪼모툰 대사는 불법단체법 십칠 조 일 항에 의거하여 소송되면서 법원 출두 명령도 내렸다고 합니다. 이미 쪼모툰 대사는 반역죄로 기소가 되었으며 현재 뉴욕에 거주 중인 것으로 볼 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법원 출두 명령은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양곤지역투자위원회는 위원회 화상회의를 개최하여 외국인 투자 두 개와 내국인 투자 두 개를 승인하였다고 밝혔습니다. 투자 분야는 농수산물 생산과 제조업 봉제 산업에 육백구만 구천 달러와 팔십육억 사천만 자 투자 달성을 하였으며 고용 창출 이천칠백오십삼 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이알아이씨 의원장 겸 양곤주지사 흘라소는 열여섯 개 기업 투자자들을 만나 투자 개선 사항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양곤 지역에서는 제조업에 가장 많은 투자가 되고 있으며 봉제 산업이 중점적으로 투자되고 있습니다. 샨주 무세 타운십 상인들은 중국 미얀마 국경무역 게이트 중 샨주 북부 꽃강자치구 라우카이 타운십에 있는 친쉐호 국경무역 게이트와 커친주 와잉모 타운십에 있는 깜빠익딕 국경무역 게이트가 재개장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 일 중국 루일리 당국에서는 특별회의를 개최하여 중국 미얀마 국경 게이트 재개장 방안에 대해 논의를 하였고 지난 십일월 십이일 코로나십구 보건 규정에 따라 재개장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미얀마 무역 업체들은 재개장을 하면서 중국 당국에서 일부 품목에 대한 무역 금지 조치가 되지 않길 바라고 있으며 양국 공정무역으로 운영이 되길 촉구하였습니다. 미얀마 친쉐호 국경무역 게이트에서는 쌀과 옥수수, 콩 등의 농산물이 수출이 되며 깜빠익띠 국경무역 게이트에서는 조직배양 바나나와 옥수수, 수박, 고무 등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수입의 경우 주로 건축 자재와 전자제품, 생활용품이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 상무부 발표에 따르면 중국 미얀마 국경무역 게이트 폐쇄로 인해 무역 실적은 삼십억 달러 이상 감소하였고 수출은 육억 오천만 달러 이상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 일 네피도에서 국가관리위원회 민아웅 흘라잉 위원장은 일본재단 요헤이 사사카와 회장과 대표단을 접견하였습니다. 이번 접견에서는 양국 간 친선과 미얀마 정치적 상황에 대한 지원 방안을 논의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사일에는 미얀마 보건부 장관 떼카잉윈도 접견을 하였습니다. 일본재단 회장은 미얀마 코로나십구 예방 및 통제에 대한 의약품 지원 및 백신 구매와 병원 설립 방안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에는 일본재단 회장은 라카인주 시뜨웨 타운십을 방문하여 라카인주 정부 및 네 개 정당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미얀마 라카인주 시뜨웨에 있는 난민 캠프를 방문하기 전 아라칸 내셔널 파티 관계자들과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 미얀마 국방부와 아라칸아미의 협상 시도를 하여 정기적인 대화 채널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지난 십일월 십사일에 있었던 기자회견에서는 십일월 십이일 있었던 아라칸 아미와의 온라인 회의를 통해 휴전을 하도록 촉구를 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아라칸 아미 측에서는 라카인주 폰나군 타운십에서 전쟁포로 열다섯 명을 석방하기도 하였습니다. 아라칸 아미 공식 성명에 따르면 건강이 좋지 않은 전쟁포로 일부를 석방 조치하였으며 미얀마 국가관리위원회에서도 이에 대한 보상이 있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일본재단 회장은 이천이십 년 라카인주 휴전 중재에도 직접 나서기도 했기 때문에 이번 방문이 미얀마 국방부와 아라칸아미와의 교전 이후 중재에 대해서도 관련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라칸 내셔널 파티 예마웅 위원장은 이번 회의에서 평화와 협력을 중점적으로 논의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십일월 십이일 국가관리위원회에서 임명한 외교관 다섯 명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에서도 군부 정권에 대해 비난을 하진 않았지만 공식적으로 국가관리위원회의 구금자 석방 촉구와 공적개발 지원 보류를 하며 반대를 하는 입장을 가져왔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가관리위원회를 인정하는 것을 넘어 본격적인 협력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를 대상으로 친일파 양성을 목표로 활동하는 일본재단 회장이 민간인 신분임에도 미얀마 군부 및 소수민족들과의 강력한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어 일본 정부를 대신하여 미얀마 평화특사로 다시 방문을 한 부분도 일본 정부가 미얀마에 대한 정책 변화가 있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쿠데타 이후 일본 미얀마 협회 회장 히데오 와타나베도 미얀마를 방문하여 민아웅흘라잉 위원장과 만남을 가진 바 있습니다. 교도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미얀마 방문과 외교관 임명은 재미얀마 일본 자국민 보호를 위한 조치로 보고 있다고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네피도에서 국가관리위원회 민아웅흘라잉 위원장은 러시아 미얀마 군사기술협력위원회 위원장과 러시아 업체 대표단을 접견하였습니다.
이번 접견에는 해군 참모총장 마웅마웅조와 육군 참모총장 묘민툰도 참석하며 기존 군사기술 협력에 대한 강화 계획과 미얀마 무기 개선 사업에 대해 논의를 하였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오랜 기간 동안 미얀마 국방부의 인적자원 개발과 군사무기 기술 지원을 해오고 있었으며 쿠데타 이후 가장 적극적인 외교 협력을 강화하며 긴밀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국 군사기술 협력을 더욱 강화하면서 경제협력 방안도 논의하여 긴밀한 관계를 형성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십일월 십사일에는 태국 부총리 돈프라무오위나이도 미얀마를 당일 일정으로 방문하여 민아웅흘라잉 위원장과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미얀마 현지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민아웅흘라잉 위원장과 한 시간간 면담을 하고 당일 저녁 방콕으로 돌아갔다고 하며 주미얀마 태국 대사는 회의 참석은 하지 않았지만 태국 미얀마 국경에 있는 반정부 활동가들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여 민감한 사항에 대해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에는 민아웅흘라잉 위원장은 중국 외교부 아시아 담당 특사도 접견을 하였습니다. 중국 정부 인사의 미얀마 방문은 쿠데타 발생 이후 두 번째이며 지난 팔월 일주일간 방문한 이후 처음입니다. 이번 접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국영 언론사에서는 국민이 선택한 다당제 민주주의 길을 굳건히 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미얀마 노동부는 설립보증금 이천만 잣을 미납한 해외 취업 알선업체 스물여섯 개에 대한 면허를 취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노동부는 해외 취업 알선업체들이 해외 취업 업무에 대한 효과적인 시행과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보증금 오백만 잣에서 이천오백만 잣으로 인상 발표를 하면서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인상 보증금 이천만 잣을 납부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지급기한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일 차 연장을 하였고 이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까지 이 차 연장까지 하였으나 십팔 개월 동안 보증금을 납부하지 않은 업체들을 지난 시월 십일일 면허 취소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미얀마 인세인 교도소에 구금된 지 백칠십육 일 만에 미국인 언론인 데니 펜스터가 석방 후 추방 조치가 되었습니다. 석방 후 추방 조치 과정에서 비공개로 진행을 하면서 정확한 확인을 할 수 없었으나 십일월 십오일 오후 네 시경에 네피도 공항에서 전세기로 도하로 떠났다고 합니다. 빌 리처드슨 팀과 함께 네피도 공항에서 출국 직전 데니 펜스터는 아내에게 전화통화를 하면서 출국 사실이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전 유엔 미국 대사였던 빌 리차드슨은 미국인 언론인의 석방에 대해선 논의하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지만 협상의 과정 중 하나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얀마 국가관리위원회에서는 공식 성명을 통해 미국과 미얀마 우호 관계 유지와 인도주의적 측면에서 사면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 설명을 하였고, 일본 특사로 방문한 일본재단 요헤이 사사카와 회장과 일본 미얀마 친선협회 히데오 와타나베 회장도 미국인 언론인 석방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번 석방을 위해 어떤 거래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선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차웅다 해변에서 에야와디 빠떼인 타운십으로 이동 중이었던 국가관리위원회 관료들이 탑승한 차량이 공격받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차량에 탑승한 관료들은 국가관리위원회 호텔관광부 떼야웅 장관과 에야와디 지역 팀마웅인 장관이 있었다고 하며 차웅다 해변 호텔 개업식에 참석을 마치고 빠떼인으로 이동 중이었다고 합니다. 호송 차량 여덟 대 중 한 대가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고 하며 최소 군인 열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번 공격을 감행한 빠떼인 웨스트 디펜스 포스는 아군 측은 피해가 없었다고 하며 수제폭탄으로 차량 공격을 한 이후 보안군들의 반격을 받아 약 오 분간의 총격전 후 퇴각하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최근 국가관리위원회는 미얀마 국내 관광 활성화를 위해 응나빨리 해변 활성화를 위한 축제를 개최하며 노력을 하고 있었으나 이번 공격으로 빠떼인 타운십 일대는 일시적으로 계엄령에 준하는 검문 검색이 강화되기도 하였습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